으차,
어이쿠, 무쿠모토. 자네한테는 밭일이 안 맞으니까 그만두라고 했잖아. 자네는 힘이 너무 약해. 그렇게 해봐야 소용도 없고 말이야.
전 포기 못해요. 그리고 저는 밭일 잘한다고요.
잘하는 사람은 그렇게 흙투성이가 되지 않아.
잘한다면 잘하는 거예요. 그보다 밭일을 못하는 사람인 채로 끝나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못한다고 못 박힌 채로 제대로 해보기도 전에 포기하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요.
무쿠모토, 조그만 게 그릇은 엄청 크네. 멋지다, 야.
조그맣다니요. 그이, 저는 안 작아요.
아니, 자꾸만 뭘. 내 이름은 사와다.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다. 최근에 무쿠모토라고 하는 아이가 어떤 목적으로 내 밭에서 제멋대로 일하고 있다. 의욕도 있고 착한 친구지만 무쿠모토의 바람에 응해줄 수는 없다. 유감이지만 그 부분이 정말 미안할 뿐이다.
느...
또 구르네 저거. 사와다씨, 사와다씨. 어, 기무라씨, 무슨 일이야? 이 사람은 기무라씨. 우리 바로 옆에서 밭을 일구는 사람이다. 이 일대의 농부들은 다 서로 도와가며 작물을 재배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동료나 다름없다. 조금 안 좋은 소문을 들어가지고 말이야. 안 좋은 소문? 어, 제도은행이 우리들의 융자를 중단해버릴지도 모른다고 하더라고. 제도은행이? 그래, 담당자가 바뀌면서 방침이 바뀌었다나 뭐라나. 뭐야, 왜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문을 믿고 있어? 제도은행이 우리를 배신할 리가 있나? 우리는 이십 년 동안 제도은행과 함께 해왔잖아. 우리가 힘들 때는 제도은행이 도와주고, 제도은행이 휘청거릴 때는 우리가 도와주고 그랬지. 즉 전우나 다를 거 없다고. 그런 제도은행이 우리를 배신할 리가 없어. 안 그래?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지. 하지만 여기저기서 소문이 들리고 있어. 그래서 점점 불안해져서. 그런 소문은 그냥 무시하면 돼. 우리는 오랫동안 함께해온 제도은행을 믿으면 그만인 거야. 그렇겠지? 그런 바보 같은 소문을 믿다니 내가 어리석었네. 사와다 씨처럼 나도 제도은행을 믿어볼게. 그리고 잘 생각해보니 그런 얘기가 나왔으면 우리의 대표인 사와다 씨한테 전하지 않았을 리가 없겠지. 그럼 당연하지. 하여튼 제도은행을 믿어보자고. 알겠어. 근데 쟨 누구야?
우와!
아, 그냥 신경 쓰지 마. 아무것도 아닐세. 그래? 이런 소문을 대체 누가 퍼뜨린 거야? 제도은행이 우리를 배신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애초에 융자 얘기는 이미 확정된 거나 다름없는 수준까지 얘기가 되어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융자가 중단되는 일은 절대 있을 수 없어. 그 돈을 믿고 우리가 여러 농기구들을 먼저 구입한 것도 제도은행이 다 알고 있는데 말이야. 그렇게 기무라 씨가 돌아간 후 나는 다시 밭일을 시작했다. 으차, 으차.
추운데 아주 열심히 일하시네요.
어, 누구십니까?
아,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제도은행의 기타무라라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 이쪽 농가분들의 융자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기타무라 씨? 아, 저는 사와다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와다 씨 얘기는 익히 들었습니다.
기무라 씨 말대로 정말 담당자가 바뀌었네. 혹시 그 소문이 사실인 걸까? 아니야, 그냥 담당자만 바뀌었을 뿐인데 괜히 이상한 사족이 붙다 보니 그런 소문이 된 걸 거야.
그 소문은 혹시 들으셨나요?
소문?
담당자가 바뀌면서 방침이 바뀌어 제도은행이 여기 농가분들의 융자를 중단할지도 모른다고 하는 소문이요.
그 소문을 알고 계셨군요. 예, 저도 들었습니다. 근데 참 사람 여럿 곤란하게 만드네요. 괜히 근거도 없는 얘기만 지어내고 대체 어떤 놈이 그런 소문을 퍼뜨린 건지.
바로 제가 퍼뜨린 소문입니다.
예? 기타무라 씨가요?
예, 제가 퍼뜨렸다고요.
아니, 왜 그러신 겁니까?
사전에 미리 알아두시라는 차원에서요. 갑자기 통보하는 것보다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시는 편이 더 나을 거 아닙니까? 제 호의입니다, 호의.
아니, 잠깐만요. 그럼 그 소문이 사실이라는 소립니까, 지금? 융자는 없던 일로 하시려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니, 갑자기 대체 왜요?
그저 적자만 내는 무능한 농부들한테 돈을 빌려주는 걸 포기했을 뿐입니다. 아, 지금까지 융자해드렸던 삼천만 엔은 이번 달 중에 전액 다 돌려주십시오.
자, 잠시만요. 그, 그렇게 하시면 저희 다 망합니다. 지금의 적자는 밭의 규모를 더 키우기 위해 설비 투자를 해서 그런 거예요. 그건 제도은행 측에서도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자꾸 떠드셔봐야 소용없습니다. 그냥 포기하시죠.
무슨 그런...
는 농담이고요.
예?
아, 물론 다 농담인 건 아니고요. 방금 냉정하게 딱 잘라 말씀드린 게 농담이라는 겁니다. 이쪽 농가분들과 오랫동안 함께해왔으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무슨 기회요?
오백만 엔.
예?
제게 오백만 엔을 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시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백만 엔?
예, 한번 결정한 일을 번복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니 그 정도는 받아야죠.
아, 아니, 오백만 엔이나 되는 큰 돈을 어, 어떻게...
농가분들끼리 나눠서 모으면 오백만 엔 정도는 어떻게든 되겠죠. 이대로 이 일대의 농가가 싹 다 망해도 괜찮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어떻게든 해보죠.
그럼 내일 바로 돈 받으러 오겠습니다.
내일이요?
안 되겠습니까? 그럼 뭐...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어떻게든 해볼게요.
그럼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나는 그 후 곧바로 돈을 모으러 다녔지만 다들 설비 투자를 해버린 탓에 돈이 없었고 결국 삼백만 엔을 모은 게 고작이었다. 이백만 엔이나 모자란데 나는 혹시 삼백만 엔으로 넘어가 주지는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가지고 제도은행에 전화를 해봤다. 그러자 죄송한데 삼백만 엔밖에 모으지 못했습니다. 그냥 이 정도로 넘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
알겠습니다.
정말입니까? 감사합니다.
그럼 이대로 융자는 없던 걸로 해도 되는 거죠?
예? 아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제가 뭐 틀린 말이라도 했습니까? 오백만 엔 준비 못 하셨다면서요.
아, 아니, 그러니까 삼백만 엔으로...
제가 언제 삼백만 엔을 요구드렸습니까? 제가 원하는 건 오백만 엔이라고요. 오백만 엔. 저는 단 일 엔도 타협해드릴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쩌실 거죠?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내일 다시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아, 어쩌지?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말은 해놨지만 이백만 엔을 대체 어떻게 마련해야 하지? 이거 참, 어떻게 하면 좋지?
그아!
그아! 뭐 하고 있는 거야, 무쿠모토?
죄송합니다. 또 굴러버려서.
어이구. 어.
에, 제 얼굴에 뭐라도 묻었나요?
흙투성이지 아주.
우와, 창피해.
물론 얼굴에만 묻은 건 아니긴 하지만 그보다 무쿠모토, 할 얘기가 있는데 잠깐 괜찮아?
해고? 설마 해고하시는 건가요? 잠깐만요. 저 이제 막 요령을 알아냈단 말이에요.
아, 아니, 해고를 하고 싶어도 애초에 나는 자네를 고용한 적이 없어.
어라, 그랬던가요?
당연하지. 여기 온 목적을 까먹으면 쓰나?
와, 이제야 떠올랐어요. 채소를 잘 수확할 수 있게 되는 게 목적이었죠, 참.
아니지, 그게 아니잖아.
어라, 그랬던가요?
일단 한 번 더 얘기 좀 들어볼 수 있을까?
네. 어, 근데 목적이 뭐더라?
그리고 다음 날. 오백만 엔 받으러 왔습니다, 사와다 씨. 자, 얼른 주시죠. 죄송합니다. 오백만 엔은 준비 못했어요. 예? 오백만 엔 안 주시면 융자는 못 해드립니다. 그래도 상관없다 이 말씀이십니까? 대답해 보시죠. 예, 상관없습니다. 뭐라고요? 그보다 오히려 융자 중지해도 괜찮겠습니까? 예? 괜찮겠냐니 무슨 말씀이시죠? 저희야 뭐 농가들과의 거래 따위 언제든 중지하면 그만입니다만. 그렇군요. 그럼 앞으로는 사이다 은행에서 융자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이다 은행이요? 사이다 은행이 그 사이다 은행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 조그마한 지역은행이요. 조그마한지는 모르겠지만 기타무라가 생각하시는 그 은행이 맞지 않을까 싶네요. 갑자기 왜 사이다 은행이 나오는 겁니까? 그건 말이죠.
으아!
아, 아야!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무쿠모토, 마침 잘 와줬네. 소개드리죠. 사이다 은행의 무쿠모토 씨입니다. 에? 왜 사이다 은행 직원이...
여기에 있을까요?
아니, 그보다 왜 그렇게 흙투성이가 되어 있는지가 더 궁금한데요.
그, 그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보다 왜 제가 여기에 있는지 궁금하시죠?
예, 뭐 그것도 궁금하기는 하네요.
저희가 제도은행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걸 계속 제안드려왔기 때문이에요.
넘어오라고 제안했다고?
네, 어떻게든 저희 쪽과 거래해 주셨으면 해서 저는 여기서 일까지 해가면서 성의를 표한 거예요.
물론 무쿠모토는 본래 목적을 까먹긴 했었지만 말이야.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건 그냥 연기예요. 연기라고요.
확실해?
정말이라니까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건데요?
저희는 여기 농부들에게서 미래를 봤거든요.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제도은행과 오랜 시간 거래를 해왔다면서 저희 얘기를 전혀 들어주려고 하지 않으셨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그쪽 덕에 드디어 저희 얘기를 들어주셔서 융자를 해드리게 된 거죠.
하, 그렇구만. 그래서 갑자기 그렇게 당당한 태도로 나오신 거군요. 근데 이런 농가의 미래라 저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데 말이죠.
저는 느낄 수 있어요. 아주 확실하게 느껴지죠. 실제로 여기서 일해보면서 더 확고해졌고요. 보세요. 이 실한 채소 뿌리를요. 이게 바로 미래를 기대해볼 만하다는 증거죠. 어, 으아!
오이, 무쿠모토! 이리 돌아와! 근데 괜찮겠습니까, 사와다 씨? 사이다 은행 같은 작은 은행보다는 저희가 훨씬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사이다 은행은 저희에게 성의를 보였습니다. 그렇게 냉대했는데도 말이죠. 저희는 사이다 은행을 통해 융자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그냥 그냥 저희가 융자해드리겠습니다. 오백만 엔은 됐습니다. 에? 그건 그냥 농담했던 겁니다. 농담? 예, 그냥 여러분의 진심을 시험해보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게 사실입니까? 거짓말이지 뭐.
어? 고다씨!
무쿠모토, 너 왜 그렇게 까맣냐? 숯검댕이도 아니고.
저, 전 그렇게 안 잤거든요?
난 작다고 한 적이 없는데? 저기요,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마시죠. 나는 무쿠모토의 상사, 사이다 은행의 고다라고 하는 놈이야. 무쿠모토한테 융자 얘기가 결정이 났다는 연락을 받고 바로 달려왔지. 융자 약속을 위해 오백만 엔이라는 뇌물을 받다니. 청렴하기로 유명한 제도은행이 그런 짓을 했을 리가 없을 텐데.
하긴 제도은행이 할 만한 짓은 아니죠.
게다가 제도은행이 이 정도 되는 우량 고객을 그렇게 쉽게 떠나보낼 리가 없잖아. 그쪽이 오백만 엔을 얻기 위해 그냥 대충 지어낸 소리지. 사실 융자를 중단하자는 얘기는 처음부터 없었던 거 아닌가? 그래서 갑자기 말을 바꾸는 거지. 무슨 소립니까 그게? 그, 그럴 리가 없잖아요. 정말 융자를 중단하자는 얘기가 나왔다고요. 그럼 그대로 중단하면 그만이잖아. 아, 아니 그건 저희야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지만 그러면 농가분들이 곤란해질 거 아닙니까?
아니요. 저희가 계약할 건데 딱히 곤란해질 일은 없죠.
아, 아니 그, 그... 무쿠모토 말이 맞지? 그보다 저희와의 유대관계가 있잖아요. 그렇게 쉽게 배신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사와다 씨?
배신한 건 그쪽이죠. 게다가 사실 융자 조건은 저희가 몇 배는 더 나아요. 제 입으로 말하는 건 좀 그렇지만 여기 농가분들 입장에는 저희한테 융자를 받는 게 훨씬 더 메리트가 컸어요. 하지만 지금까지의 은혜가 있다면서 거절해 오신 거죠.
알겠지, 이제? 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융자를 유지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고다 씨 말이 맞았나 보군요. 죄송하게 됐습니다. 실은 제가 빚이 있어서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이대로 여러분들과의 계약이 끊기면 저는 해고당하고 먹고 살아갈 수가 없게 된다고요. 전 처자식도 있습니다. 처자식은 저희도 다 있습니다. 당신은 저희들의 생활을 위협했잖아요. 그래놓고 본인은 또 도와달라고 하다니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제도은행한테는 미안하지만 사이다 은행과의 계약을 물을 생각은 없습니다.
어, 안 돼. 자, 자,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사와다 씨. 자, 그럼 저희는 저쪽으로 가서 얘기를 좀 더 해보죠.
사와다 씨!
이렇게 우리는 사이다 은행으로부터 융자를 받게 됐다. 기타무라 씨는 고다 씨의 예상대로 원래부터 융자를 중단하겠다는 얘기가 없었음에도 개인적으로 돈이 필요해 오백만 엔을 요구한 거였다. 결국 제도은행에 그 사실을 들켜 융자권을 날린 책임을 물고 해고당했다. 그리고 처자식도 다 집을 나가버려 결국 오백만 엔의 빚밖에 안 남았다고 한다. 뭐 그래도 자업자득이지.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야말로요. 앞으로 오랫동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차!
근데 쟤는 저기서 뭐 하는 겁니까? 아무리 해도 실력이 안 느는 게 분한 모양입니다. 저 자식이? 그래도 솔직하고 사람이 참 괜찮아요. 예, 저도 정말 앞으로가 기대됩니다.
뽑았다! 봐요! 이것 좀 봐요! 저 뽑았어요!